제가 똑같은 신발이 있는데 제가 오른쪽 신발 두 개를 신고 나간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저한테 카톡이 와가지고 하음아, 내가 오늘 오른쪽 오른쪽 신었으니까 너 이따 나올 때 왼쪽 왼쪽 신고 와 이렇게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이게 뭔 소리지? <laughs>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키키의 수이.
하음입니다.
와! 자, 키키의 폴라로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서로 폴라를 꾸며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쁘게 찍었습니다. 그럼 바로 꾸며볼까요?
좋아요. 서로가 이제 바꿔서 각자의 걸 꾸며주는 거거든요.
근데 솔직히 전 자신이 좀 없긴 한데 꾸미는 거에 소질이 없어요.
자신이 없다고요? 아, 예쁘게 꾸며줘.
아니, 최선을 다해.
오케이, 알겠어요. 근데 일단 스티커가 이쁜 게 진짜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헉, 이거 봐. 제가 사랑해도 될까요?
안 돼요.
안 붙일게요. 하나, 둘, 셋 하면 할까? 진짜 진심으로.
솔직하게. 하나, 둘, 80.
하나, 둘, 셋. 98점.
<laughs>
촬영
아니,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
끝낼게요. 뭔데, 뭔데?
왜냐면 80인 게 너무 완벽하면은
그래서 내가 2점 뺐잖아, 98점.
너는 2점을 빼고 나는 20점을 뺀 거지, 어쨌든.
다시 할게요.
들어봐, 들어봐.
저 20점이에요. 맞아요.
우리 둘만의 포즈를 너가 만들어줘. 좀 신박하고 창의적이고.
그러면 너가 머리 위로 이렇게 해.
이게 뭐야?
히읗. 함수즈.
아, 내가 히읗이라고?
빨리 빨리.
아, 이게 뭐야?
그럼 너가 만들어봐.
그냥 이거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짠!
찰찰.
근데 사실 저는 전체적으로 편하게 입거나 아니면 트레이닝복도 자주 입고 가끔 모자나 목걸이 포인트 같은 걸로 꾸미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하음이는 특히 목걸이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고, 저는 평소에 되게 빈티지한 그런 느낌도 진짜 좋아하고, 그러니까 한 스타일로 치우쳐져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약간 힙한 스타일링도 좋아하는데 좀 러블리한 포인트가 같이 있거나 feminine한 스타일인데 조금 힙한 포인트가 있거나 이런 걸 좋아하는 편인 것 같고, 전 요즘 큰 이어링에 빠졌습니다.
맞아요. 오, 어느 정도 크기?
큰 귀걸이. 오늘 제가 촬영할 때 한 귀걸이 정도 화보 속에서 찾아보세요.
오, 궁금한데?
<laughs>
평소에 수이 옷장에서 볼 때도 뭔가 한 스타일링보다는 되게 많은 느낌의 옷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이 옷장을 구경하는 취미가 생겼어요.
제가 옷을 좋아해서 다양한 옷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옷장을 공유해요. 저희 서로 바꿔요.
맞아요.
제가 똑같은 신발이 있는데 제가 오른쪽 신발 두 개를 신고 나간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저한테 카톡이 와가지고 하음아, 내가 오늘 오른쪽 오른쪽 신었으니까 너 이따 나올 때 왼쪽 왼쪽 신고 와 이렇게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이게 뭔 소리지? <laughs> 이러면서.
저는 이런 부탁을 많이 하고 하음이는 제 모자나 약간 반바지를 많이 빌려요.
맞아요. 저는 수이 옷을 좀 많이 빌려 입는 편입니다.
Dancing Alone에서 쓸쓸한 미소 파트가 있는데 수이가 사실 거기를 좀 예전부터 탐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조금 내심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laughs> 쓸쓸한 미소 걔는 널 몰라. You got the something 내가 잘 알아.
아, 이거 제스처 모르네.
대충 뭐 이런 거였어?
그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진짜 약간 많은 분들이 킬링 파트로 꼽으시는 Dancing Alone 하음이의 말없이 눈물로 다들 떠나가도 네 편할게 거기 파트가 좋아요. 말없이 눈물로 다들 떠나가도 네 편할게.
응.
하음이가 처음으로 입었던 그 leopard 트레이닝 셋업이 있거든요. 그게 진짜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나도인데.
그치?
응.
그래서 그게 너무 예쁘다고 아까도 말을 했었는데 하음이가 입었을 때 옷이 더 잘 사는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그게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수이한테 들은 칭찬 중에 정말 손에 꼽는 칭찬인 것 같아요.
저희 서로 칭찬을 잘 안 해주거든요.
맞아요.
찐친이라서.
이럴 때만 칭찬해주는 것 같아요.
기분 조금 좋았지?
어.
오케이. 근데 다 꾸몄어.
아, 더 꾸며줘야 되는 거야?
알았어.
<laughs> 저희가요?
저희가요? 저희는 약간 저희끼리 놀면서 자연스럽게 찍힌 사진들이거든요. 그래서 찐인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웃는 사진이어도 웃는 척보다는 진짜 빵 터졌을 때 찍힌 사진. 그래서 정말 옆에 있는 사람과 재밌게 놀면 됩니다.
저는 꿀팁이 있다면 사진을 평범하게 찍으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찍어요?
일단 이렇게 신기한 구도에서 찍는다든지 아니면 포즈를 좀 약간 이런 테이프라도 뭔가 약간 이런 좀 신박한 포즈여야지 뭔가 사진이 되게 재밌게 나오더라고요.
아.
좀 다양하게 시도해보는 약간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그걸 보셨어요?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제가 윙크를 많이 하는데 평소에 오른쪽밖에 안 되거든요. 여긴 잘 되는데 여기가 안 돼요. 근데 하음이 갑자기 처음으로 진심을 담아서 귀엽다고 한 거예요, 저한테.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티키들한테 이걸 말해서 제가 팬싸에서 엄청 여러 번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려니까 조금 부끄럽다.
빨리 보여줘.
알았어. 하나, 둘, 셋. 이겁니다.
귀엽다.
너도 한번 해봐.
저는 근데 수이 포즈를 좀 따라해볼게요. 수이가 어떻게 하냐면
뭐 한 거예요? 안 보여요, 저.
영상으로 확인해.
아, 여기 뭐 쓰고 싶은데. 너 뭐 쓰고 싶어?
너가 쓰고 싶은 말 써줘.
바보? 좀 예쁘게 써줄게, 바보를.
너 지금 티키들한테 바보라고 한 거야, 지금?
아니, 너한테 했지.
근데 이거 티키가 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 바보라고.
말이 안 통하는 거야. <laughs> 하나, 둘, 셋. 짠!
저부터 해볼게요. 일단 하음이가 이렇게 파란 색깔 옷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 이렇게 파란색 포인트 하트를 이렇게 3개 이렇게 붙였고, 그리고 이렇게 또 포인트 B A B O 바보.
아, 바보? <laughs>
바보. 예쁘게 써봤는데요. 하음이가 이제 저희 키키의 저와 같은 바보로서 이렇게 동지 바보를 이렇게 썼습니다.
아니, 왜 동지라고 생각해?
모든 분들이 그렇게 말하셔.
알았어.
그렇습니다.
사실 저는 컨셉이 있어요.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왜냐면 수이가 또 핑크를 좋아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핑크 공주를 붙여봤고요. 그리고 수이는 예쁘니까 예쁘다.
오, Thank you.
크게 박아줬어. 어때? 그래. 그리고 수이가 강아 토끼로 유명하대요. 그래서 강아지를 붙여봤어요. 수이를 위한 이렇게 스티커들을 찾아서 붙였습니다. 저는 조금 지금 어이가 없는 게 나는 이렇게 이쁘게 공주 스티커 붙여줬는데 바보라고.
응. 아니 근데 티키들 봐봐요. 이렇게 봤을 때 누가 더 예뻐요? 꾸민 게.
당연히 이거 아니야?
당연히 이거죠. 티키들 뭐가 더 잘 꾸몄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티키들 이걸 꾸며보겠습니다. 나 지금 음식 꾸미기 하고 있어.
나도 해야지. 이거 저희 같이 먹은 떡볶이가 왜 여기에?
붙여.
오케이. 저 오늘 촬영하면서 처음 커피를 도전해봤거든요. 근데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이 됐다고 자랑하고 다녔어요.
너 왜 어른인 척해?
맞지? 어른이 됐잖아. 커피가 괜찮던데.
너 아메리카노 마셨어?
응.
너 대단하다.
그치?
멋지네요. 아! 너 있어?
저 완전 몽환적인 컨셉.
오, 나는 약간 카리스마 있는 컨셉?
센 거? 맞췄다.
저희가 최근에 블랙핑크 선배님의 뚜두뚜두를 커버를 했었었는데 사실 제가 예전부터 커버하고 싶은 노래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 노래가. 그래서 사실 제 약간 추구미는 도달했는데 너는 뭔가 다른 거 노래도 해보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레드벨벳 선배님 노래 해보고 싶어요.
응?
레드 컨셉도 있고 벨벳 컨셉도 있으시잖아요. 근데 하음이가 이제 카리스마 말했으니까 저는 그 벨벳 컨셉 중에 Peekaboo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
너무 좋아.
너도 좀 좋지? 하음이 추구미와 반대는 아니면서 이렇게 잘 좋은,
완성했다. 자, 티켓을 저희 완성했습니다. 하나, 둘, 셋, 짜란. 자, 설명을 해보자, 우리. 근데
그냥 붙이고 싶은 거를 마구마구 붙인.
이거는 컨셉이 사실 없는 것 같은데.
아, 나 하나 말할 거 있어.
뭔데?
이거 우리야.
뭐야, 이게?
첼리.
왜 우리야?
오늘 둘이 이렇게 붙어 있었잖아.
저희가 팀 내에서 또 06으로 동갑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폴라로이드 사진에 06이라는 말을 좀 넣고 싶었는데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저희가 팀에서 가장 극과 극의 느낌과 얼굴이지 않나.
맞아요. 사실 저희 둘 다 그렇게 예전부터 생각을 해왔기 때문에 뭔가 이 사진도 되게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맞아. 제일 다르게 생긴 것 같아.
<laughs>
일단 저는 오늘 하음이랑 하는 첫 스케줄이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하기 전부터 엄청 기대가 되고 설렜는데 너무 일단 재밌었고, 근데 결과물도 너무 둘 다 마음에 들게 나와서 저희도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옷들도 많이 입고 촬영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기대해주세요.
저는 사실 오늘 LMC 옷을 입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너무 기대를 하고 왔는데 현장 분위기가 일단 너무 좋아.
아, 맞아요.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촬영을 했던 것 같고 옷들도 너무 다 저희 마음에 들어서 다 약간 가져가고 <laughs> 싶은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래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한 번 더 수이랑 같이 와서 찍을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같이 이렇게 꾸민 폴라로이드와 저희가 이렇게 예쁘게 입고 있는 LMC 패딩도 같이 여러분들께 추첨을 통해 드린다고 하니까 이벤트 꼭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티키들.
지금까지 수이.
하음이었습니다. 안녕!